우리 이라온 어린이 하나님 앞에 대표기도 하시겠습니다.
영광에서 영광으로 찬양받으실 하나님, 우리 하나님만을 사랑하려고 이 거룩한 자리에 왔습니다. 이 시간 예배드릴 때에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길 원합니다. 주님만 생각하고 다른 생각은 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의 자녀로 의인이라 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죄를 무수하는 마음을 갖게 도와주시고 회개하기를 기뻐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죄를 지어 회개하였을 때 성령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기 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저희들도 예수님처럼 기도하기를 좋아하는 마음을 지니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기도의 주인공들이 되게 해주세요. 저희들의 기도에 나타난 능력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 교회로 나오게 해주시고 또한 교회를 떠나간 성도님들도 다시 돌아와 주께서 주시는 능력을 힘 있는 믿음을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몸과 마음이 아픈 성도들에게 주께서 따뜻한 손길로 치료하여 주시고 주는교회 성도 한 분 한 분 삶에 동행하여 주세요. 싸우고 있는 나라들이 안전하게 화해할 수 있게 해주시고 상처와 아픔 등 가치관이 이상하여 위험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 그들을 치료해 주시고 그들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거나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 속히 없어지게 해주세요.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께도 어려움 없도록 돌봐주시고 참 진리이신 주님만을 높일 수 있게 해주세요. 여름방학을 마치고 2학기가 시작되었는데 공부에 열심을 낼 수 있도록 저희에게 지혜를 더해주시고 즐겁게 학교생활 할 수 있도록 마음 또한 지켜주세요. 목사님 입술에서 전해지는 말씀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되게 해주시고 듣는 이들 모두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